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여기는 저번에 영상에 담아드렸을 거예요. 자, 다온다육입니다. 다온다육. 예. 자, keeping 자리가 좀 남아 있어 가지고 영상을 좀 담아 드릴게요. 여수가 은근히 매니아분들이 많으신데 키핑장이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 자리가 좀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사방이 그냥 뻥 뚫려 있어요. 자, 뻥 뚫려 있고 지금 옆동하고도 간격이 지금, 예, 거의 한 7, 8m 정도 떨어뜨려 놨습니다. 그래서 환기는 신경을 좀 많이 쓰셨고요. 자, 수도시설 여기 개별적으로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판넬, 예, 넓이를 보시면 돼요. 자, 여기 판넬 넓이, 요거는 길이가 3m. 요 기성으로 나왔기 때문에 요거 기성품인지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m 10 그리고 3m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옆다이하고 옆다이 공간은 이렇게 넓고요. 뭐 디귿자로 쓰시게 되면 여기 이제 그 방부목 요거 이렇게, 예, 선반을 이렇게 짜셔가지고 얹어놓고 그냥 디귿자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밖에는 지금 저기 보시면, 예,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예. 자, 아이고, 백로가 한 마리가 앉아 있고요. 이렇게 지금 산세에 다 둘러싸여져 있고, 그렇다고 가까이 있는 산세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그늘이 많이 지거나 그런 구조가 아니고요. 이런 산에 둘러싸여 있는 곳이 바람이 정말 세고 좋아요. 그래서 뭐 굳이 환풍기가 필요 없을 만큼 환기가 잘 되는 곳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쭈루룩 이렇게 중간쯤이랑 이렇게 해서 자리가 좀 비어 있으니까 금액은 한 다이에 5만원입니다. 5만원. 자, 그리고 이거 keeping 다이는 지금 철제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바닥에 심어서 고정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흔들거리고 이러는 게 없어요. 정말 튼튼하게 잘 지어놨으니까 뭐 어떤 무거운 거를 올려놔도 상관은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천장에 이제 환풍기가 밖으로 열기를 다 빼는 구조예요. 예. 천장 열기를 밖으로 빼는 환풍기가 달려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선풍기가 거의 많이 필요가 없어요. 예, 쓸 일도 별로 없고, 요런 데는 아무리 찜통 더위고 다른 데는 뭐 하우스가 40도다 뭐 40도가 넘어간다 해도 여기는 40도를 절대 안 넘어요. 예, 저게 작동을 하면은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게 밖으로 다 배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열 관리가 잘 되니까 이런 데서 한번 다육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재배동, 판매동, 키핑동 이렇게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그만큼 바람 좋고 공기 좋고 이렇게 깨끗한 곳에서 이제 요거는 신축으로 지으신 거예요. 신축으로 지으셨으니까 오셔가지고 다육이들 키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m 10에 3m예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5만원. 디귿자로 활용을 하시든 뭐 한 다이만 사용을 하시든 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수가 키핑장이 없습니다. 몇 군데. 예, 그래서 자리가 많이 부족한데 여기에 새로 오픈한 곳이고 되게 한적해요. 예, 공간이 되게 한적하고 좋으니까 주차하는 것도 앞에 수십 대를 댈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이고요. 예, 편안하게 다육이 키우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방문하셔가지고 키핑다이 필요하신 분들, 키핑장을 찾고 계신 분들은 꼭 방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해 계신 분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창 키우시는 분, 국민이 키우시는 분 이렇게 다 들어와 입주해 계시죠. 예, 그러면은 여기 입주해 계신 분들 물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부분은 정리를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자, 그리고 뒤에 밭에도 이렇게 다육식물들이 이렇게 많은데 요거는 지금 사용하는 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장님한테 못 여쭤봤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환경이 안 받쳐주면 다육이가 이렇게 크지도 않을 뿐더러, 예, 천장고가 다른 데하고는 조금 낮은 이유가 여기는 바람이 세가지고 하우스를 높게 지을 수가 없어요. 예, 바람이 세기 때문에. 그래서 요 근방에 이제 하우스들은 다 낮아요. 이 분지 형태로 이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바람길이 센 곳은, 예, 다육이들이, 자, 하우스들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칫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거에 맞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 여기 앞에 이제 키핑하고 계신 분도 보세요. 다육이 상태를 보시면, 자, 다육이가 어떻게 크고 있는지, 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도 이렇게. 자, 그리고 앞쪽에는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 휴게 공간 쪽에는 이제 그 <clears throat> 그늘막을 설치를 하셔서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 정말 이거 그 회사 회의실에나 있을 법한 대형 테이블이 떡하니 놓여져 있어요. 의자 편안하게 쓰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편안하게 앉으셔가지고 차도 한 잔씩 하시고, 일단은 여기 휴게실 있는 쪽은 그늘막이 쳐져 있으니까 시원하게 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자, 대부분 다 여기 다육이들이 잘 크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리 많지는 않아요. 얼른 오셔가지고 자리 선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오픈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된 곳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방문하셔서 얼른 얼른 가져가시면 될, 아니, 그 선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뭔데 이렇게 이쁘지? <laughs> 이쁘죠? 예, 얼굴 잘 나오네요. 예, 다육이도 이쁜 게 너무 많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멀리까지 나왔어요. 자, 여수의 다온다육입니다. 다온다육. 상세 주소 전화번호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여수에서 키핑장 찾으시는 분들, 한적한 여기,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는 여기거든, 위치니까, 자, 주소 검색해 보시고 방문하셔서 다육이도 구매하시고 겸사겸사 키핑장도 둘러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